자, 새롭게 보유하고 오늘 지금 하고 있는 종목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종목 팔천백사십오 원에 매수하고요. 어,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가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가 되겠어요. 자, 매수가 팔천백사십오 원 말씀드렸죠. 자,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을 왜 여기 시점에서 들고 왔는가를 오늘 제가 칠판을 보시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그 먼저 이 종목을 제가 들고 왔던 이유는 자, 이겁니다. 헤지. 헤지죠. 헤지라는 개념이죠. 자, 이렇게 헤지인데 영어로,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겁니다. 자, 이거죠. 헤지. 자, 헤지란 게 무슨 뜻인가? 바로 이거죠. 어, 내가 지금 종목을 들고 있었는데, 들고 있었는데 만약에 전체 시장이 밑으로 빠지면 내 종목이 손해를 봐요. 대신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는 지수가 빠지면 올라가죠. 그러니까 요 종목이 내 손실을 보존해주는 그런 개념으로 헤지라는 개념이 되겠죠. 그래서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이 종목을 제가 헤지라는 개념에서 먼저 매수를 해봤고요. 자, 두 번째는 뭐냐면, 자, 두 번째는 뭐냐? 어, 지금 그 위험관리 측면인데요. 자, 위험관리죠. 위험관리 측면인데, 자, 그러면 제가 왜 위험관리를 지금 들고 왔는가? 그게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. 어, 첫 번째는, 첫 번째는, 어, 지금 그 우리 국제 유가가, 자, 국제 유가가, 자, 국제 유가가, 어, 육십오 달러에서 지난번에 이십일 달러 선까지 하락했지 않습니까? 자, 그렇죠? 근데 여기 유가가 여기 하락할 때 이제 세계 시장이 같이 빠졌죠. 왜? 경기가 침체라는 그런 것을 의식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런데 이 국제 유가가 여기 직전, 저, 여기서 반동 왔다가 바로 여기 직전 저점을 종가상에서 깼어요. 자, 그렇다면 국제 유가가 여기를 다시 깼다는 것은 이제 시장 그 참가자들이 아, 이번에 코로나 십구가 상당하게 경제적으로 미치는 파급 효과가 아, 심각하구나. 그렇게 지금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문제는, 자, 유가가 빠지면서 여기에 들어가는 파생 상품 있죠. 디엘에스, 즉 원자재를 기반으로 한 그 파생 상품의 가격들이 하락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요것만 빠진 게 아니라 다른 이티에프 종목도 연쇄적으로, 즉 알고리즘에 따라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. 따라서 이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먼저 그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를 헤지라는 개념으로서 어, 도입을 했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도 한 가지는 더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시면은요.
어, 지금 그 미국 증시, 미국 에스앤피 오백, 오백 있죠. 미국의 가장 어, 중간대 하는 지수가 되겠습니다. 여기도 주가가 급락을 해가지고 최근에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고요. 자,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피도 저점에서 지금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어요. 그런데 이 반, 이 상승 기간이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. 왜 문제가 되느냐? 아, 불과 지금 십 일도 안 돼 가지고 상승폭이 굉장히 크거든요. 굉장히 커요. 그래 됐을 때, 그래 됐을 때 이제 다음 주 사월 구일 날이 옵션 만기일이죠. 옵션 만기일입니다. 그러면 그 사월 구일 날 옵션 만기를 타깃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옵션 플레이들한테 옵션을 플레이들 있지 않습니까? 옵션을 하방으로 보는 사람들 있죠. 그런 사람들은 변동성이 굉장히 컸을 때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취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즉, 우리 코스피가 지금 짧은 기간에 반등폭이 컸기 때문에 자, 사월 구일 날 옵션 만기를 생각한다면 이제는 하방에 대한 변동성을 우리가 위험 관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요, 이 종목을 제가 오늘, 어, 이제 들고 왔, 이 종목은 여러분 참고적으로 매매를 하시려면요, 제가 말씀드릴게요. 요거는 이티에프 종목이라, 자, 이티에프죠. 이티에프. 요거는 파생이에요. 파생. 따라서 지금 이 종목이 매매가 만약에 매수가 주문을 들어갔는데 뭐 매수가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지금 자기가 거래하는 증권사 거기다 고객한테 연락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한번, 한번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방법만 말씀드렸어요. 여러분, 그, 아, 요거는 제가 지금 요 종목은 생쇼 종목은 제가 지금 추천주가 아닙니다. 제가 매매하는 거예요. 단지 제가 참고사항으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이 종목에 대해, 이, 저, 종목에 대해서 제가 전문가님들 질문 한번, 밖에서 질문 주시죠.
네, 뭐 수익률 많이 나셔가지고 이제 공격과 방어를 이제 동시에 하시려고 어, 전략을 짜신 것 같은데요.
네.
그러면 지수가 이제 좀 밑으로 이제 헤지 차원에서 하시게 되면 어, 어떻게 보면 또 전저점을 다시 올 수 있는 건지 우리 시청자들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.
네. 네. 네.
아니면 어, 그 짝꿍댕이 더블자 패턴으로 예, 그 부분으로 갈 수 있는 건지 그 부분에서 좀 예, 궁금합니다.
네. 그렇죠. 예, 예, 예. 예. 네. 제가 보기에는 짝꿍댕이가 이런 패턴이죠. 자, 방금 우리 박준하 매니저가 말씀하신 게 이겁니다. 자, 요렇게 빠졌다가 요쪽에 궁둥이가 높은 걸 짝꿍댕이라 그래요. 그렇죠. 근데 이게 이제 쌍바닥 개념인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 직전 저점을 깰지 안 깰지는 아직까지는 제가 이제 정확한 판단을 못 하겠어요. 왜냐하면 제가 뭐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영역까지는 올 수가 없겠죠. 그렇지만 한 가지 제가 어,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고점에서 내려올 때 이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변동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제가 이 헤지 개념으로서 요 인버스를 준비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 종목에 대해서 목표가를 말씀드릴게요. 목표가는 저 만 이천육백 원입니다. 만 이천육백 원이고 손절매는 어, 칠천삼백 원 말씀드리면서, 자, 최현덕 매니저님 말씀해 주세요.